빙산에 사람을 마음을 많이 비유하는데요. 그 수면 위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죠. 그게 우리의 말에 속할 것 같아요. 저도요, 그냥 같이 짜증낼 때 종종 있어요. 엄마, 그냥 말 좀 좋게 하지 꼭 그렇게 해야 돼? 엄마, 나 지금 좀 아프다잖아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<laughs> 불꽃이 터지는 대화를 저는 많이 합니다. 근데 이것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? 수면 위에 보여지는 일부라고 했죠. 근데 우리가 지금부터 봐야 될 것은 저 빙산 수면 아래에 있는 거대한 존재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돼요. 자, 그러면 제가 엄마한테 다 말하지는 못했지만 제 마음 안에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막 만들어지고 있다고요. 사람은 생각하는 기계거든요. 끊임없이 그 말에 대한 반응하는 나를 볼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때 어떻게 반응하고 있었을까요? 한번 같이 보시면 저는 뭐 마음의 구조를 설명한 게 심리학 이론 아니겠어요? 많은 심리학자들이 마음은 이런 거야 이렇게 다 설명을 해놨는데요. 저는 가장 큰 원리 중에 한 세 가지 소개를 드려볼게요. 첫 번째가 감정이에요. 과연 내가 뭘 느끼고 있냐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생각이에요. 아까 제가 사람은 생각하는 기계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끊임없이 어떤 생각이 계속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. 그리고 욕구는 뭐냐면 이게 가장 중요해요. 우리가 욕구 잘 보려고 감정, 생각 이렇게 쭉 거쳐오는 거거든요. 욕구는 내가 원하는 것이죠. 내가 바라는 것, 내가 기대하는 것, 네, 그런 것이에요. 자, 그러면 아까 딸의 입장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제가 엄마한테는 이랬을지 모르겠죠. 엄마 말 좀 그냥 좀 좋게 해. 힘드네, 힘, 힘, 어, 고생이 많다. 이렇게 그냥 위로해주면 되잖아. 이렇게 말하지 않고 제 감정 먼저 보자는 거예요. 말하기 전에. 저는 어떤 감정을 그때 느꼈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네. 저는 뭐 왜 사람이 오만 가지 감정을 느낀다고 하잖아요. 전 지금 이 순간에도 기쁘면서 약간 설레면서 긴장도 되면서 여러분 얼굴 보니까 안심도 되면서 막 잘하고 싶은 의지도 막 생기면서 여러 가지 감정이 들거든요. 근데 저도 그 순간에 너무 속상한 거예요. 엄마가 그렇게 말하니까. 그리고 서운하기도 하고요. 좀 열도 받더라고요. 이런 감정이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과연 알아차릴 수 있냐는 거예요. 예. 여러분, 이거는 의식해야 알아차릴 수 있어요. 감정이라고 하는 건 워낙에 순식간에 일어나고요. 왜 우리 다이빙 할 때도 자격증 있잖아요. 예, 여러 훈련에서 까다롭게 자격증을 주는 것처럼 이 훈련을 거친 사람만 자, 그럼 우리 빙산 아래로 들어가 볼까? 예, 이 의식을 하실 수 있거든요. 그 첫 번째가 바로 감정인 거예요. 아, 내가 속상하고 서운하고 좀 화도 나. 여기까지.
자, 그럼 생각으로 한번 가볼게요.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죠? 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저희 엄마 말투가 원래 좀 세세요. 그냥 불같이 질러놓고 야, 그래도 나는 뒤끝이 없다. 그래서 혼자 이렇게 깔끔하신 <laughs> 스타일이거든요. 다른 사람은 상처 주고. <laughs> 예. 그래, 그래서 순간적으로 엄마는 변한 게 없어. 아니, 엄마는 꼭 저래. 맨날 저래. 예. 우리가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을 때 항상 습관적으로 드는 게 뭐예요? 매일 저래. 항상 저렇지. 늘 그래. <laughs> 근데 사실 늘 그렇진 않잖아요. 근데 우리가 누구를 탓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방어의 심정으로 그런 마음이 확 올라오죠. 그런데 이번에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? 아, 내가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냐는 거예요. 말하기 전에요. 네. 자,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제가 그때 원한 건 뭐였을까요? 제가 욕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. 의도라고 설명한 분도 있습니다. 뭐 욕구, 욕구, 의도, 열망 다 비슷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때 제가 원한 건 뭐였을까요? 예를 들면 네, 돌봄 받고 싶다. 네, 나는 돌봄이 좀 필요하다. 혹은 나도 좀 쉬고 싶다. <laughs> 나도 딸이고 엄마이기 전에 <laughs> 나도 좀 편안하게 쉬고 싶다. 음. 이런 나의 욕구를 우리가 또 알아차릴 수 있냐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러분 음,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. 만약에요, 엄마한테 제가 딱 맞받아 치기 전에 이런 거를 마음속에 떠올렸어요. 그럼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 일단 급한 불은 끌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혼란스러울 때는 언제냐면 내 마음이 정리가 안 될 때예요. 내가 지금 화가 난 건지 속상한 건지 슬픈 건지 막 이 여러 가지 감정이 뒤섞여서 내 속을 내가 모를 때 우린 두려움을 느껴요. 아, 이거 되게 위험하다. 일단 승질내고 내 방으로 들어가자. <laughs> 이런 도피 반응이 자동으로 일어나거든요. 근데 이런 걸 알아차리려고 노력한다면 가장 첫 번째 할 일은 뚜껑을 닫게 만드는 일입니다.